그런 걸 좀 많이 쳐줘야지 되는데.
두 번째 클로즈업이야, 지금. 이제 지금 자꾸 이딴 거 주면 돼?
그래, 알았어. 야, 그래.
부담스러워.
그래, 알았어.
아, 맞아. 왜 그래?
떡.
떡이라도 뭐, 이건.
떡. 떡이야, 떡. 뭘.
맨날.
떡이야, 떡.
아유.
스위치, 스위치.
아, 스위치. 스위치.
떡, 떡.
아, 스위치.
사장님, help me. 이거 좀 봐줘.
가운데 파란 게 보이는데 이게 무슨 떡이래. 참나, 그, 예?
스위치요.
그래, 스위치잖아. 가운데 파란 게 보이잖아. 그래. 떨어졌잖아.
이건 진짜 스위치야. 아, 떡이야.
이번엔 떡이야.
야, 두 개.
<laughs> 이번엔 떡이야. <laughs> 참나.
세 개.
세 개?
예.
아이, 참.
떡 소리야. 어이. 또 떡이야.
또 떡은 아니겠지?
또 떡이야.
떡이야.
뭐 시루떡 만드냐?
응?
떡이래. 아, 죽겠네. 이게 몇 번째 떡이야, 지금?
이, 이. 세 번째 떡이다.
두 번째 떡.
떡, 떡, 떡이다, 지금.
하나 떡, 떡, 떡 같은 스위치요.
아, 첫 번째는 떡 같은 스위치고, 어, 떡만 두 번째야, 지금.
사진을 두 번 찍어봤는데 약간 확대해 보니까 저게 보여.
스위치가 맞아, 이거는.
음.
근데.
자, 해.
내가 눈이 나빠서 그런가 봐.
이거 널려봤거든. 이쪽 각도, 저쪽 각도.
야, 이거 죽겠네. 뭐 이렇게, 왜, 아, 그, 그 스위치 떡이라고 자꾸 그러니까 이게 떡, 떡이 자꾸 나오잖아.
아, 이, 이거 좀 건드리면 못돼.
작전이다, 왜?
거, 거기 걸리면 흔들리는데?
안 흔들려. 각이, 이게 일자란 말이야, 이게.
어, 어.
이렇게 가면 흔들려요, 무조건.
음, 음.
여기서 벌어졌잖아, 이렇게.
흔들리면 요거 내 각도 딱 보고 있어, 지금.